자, 네 번째, 어휘 추론에 있어서의 개념 설명을 합니다. 어, 문법에 대한 문제나 어휘에 대한 문제의 공통분모가 이거였지? 문법 문제도 밑줄형이 있고 박스형이 있고, 어휘도 밑줄과 박스가 있다는 거야. 그 말은 무슨 말이야? 문법 선생님 문제 어떻게 풀어요? 앞 뒤에 나오는 내용을 토대로 답을 찾아라. 그러면 어휘도 마찬가지야. 앞 뒤에 나오는 내용을 토대로 답을 찾아야 돼. 왜? 패턴이 똑같으니까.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. 그게 뭐냐면 이제 요겁니다. 지금 여러분 보면 이 첫 번째 문장 있지. 이 어휘 추론은 이 첫 번째 문장을 주제문으로 설정을 해 줍니다. 미리. 그래서 그 주제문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. 쉽게 말하면 화제와 핵심어가 뭔지를 설정해 놓고 읽어야 돼. 그거는 특히 밑줄형. 반드시 전후 문장에서 힌트를 찾아야 돼요. 특히 요거는 박스형. 그 다음, 자, 삼 번이 잘 알아야 되는데, 우리가 보통 밑줄형 같은 경우에 제시된 단어들 있지. 일 번에서 오 번까지. 근데 그게 주제문과 일치하는지를 파악해야 돼. 주제문 설명과 다르다는 거야. 그래서 특히 핵심어하고 일치하는지를 확인해야 되고, 정답을 딱 보면 그 정답에 해당하는 단어에 반대되는 뜻이 와야 돼. 무슨 소리냐면 반대되는 뜻이 와야 된다. 특히 밑줄형에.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쌤이 얘기했던 이 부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, 자, 분명히 단락이 있다. 근데 이 단락에 처음에 쉽게 가자. 주제문이야. 주제문에 후식이라는 화제에 과일이라는 핵심어를 달고 간단 말이야. 근데 일 번은 사과야. 아, 이거 연결이 되네. 맞지? 이 번은 배라. 연결이 됩니다. 이렇게. 삼 번 이거는 복숭아야. 이것도 연결이 돼. 근데 사 번이 뭐냐? 사탕이라. 그럼 이거 안 맞잖아. 이것도 안 맞잖아. 그지? 아니, 이거 둘도 연결 안 되잖아. 이렇게. 그지? 그래서 이게 반대되는 거. 자, 사탕의 반대가 뭘까? 사탕은 사람들이 만든 인공적인 음식이지. 반대는 자연적 음식. 그 중에서도 뭐? 과일. 반대가 와야 돼. 그럼 이 사탕 빼고 대신 포도 이런 것들이 와야 한다 이 말이야.
알겠나? 그러니까 요게 바로 어휘 문제에 대한 포커스야. 그러니까 이, 이거는 나중에 어디에 가면 똑같느냐면 너희들 다음 중 이 글의 흐름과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시오. 문장 전체 있잖아. 문장 전체를 물어보는 통일성. 이 <clears throat> 유형과 동일한 패턴이다. 알겠니? 요렇게 생각을 해도 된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. 자, 그리고 항상 보면 이 정답이 오, 사, 삼이 제일 많죠. 왜냐? 첫 번째 문장이 분명히 선생님 주제문 했잖아. 근데 읽었어. 근데 바로 일 번이 나와. 그게 너무 쉬운 거야. 너무 앞뒤 말이 안 맞아. 이 번도 마찬가지거든. 그 지문 대부분 보면 일 번, 이 번은 거의 답이 없어요. 그지? 왜? 오 번이 많을까? 맨 밑으로 가 있거든. 그러니까 처음에 있는 주제문과 맨 밑으로 떨어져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문제를 만들 때 최소한 일 분 삼십 초, 즉 전체 지문을 다 읽게 한다라는 그 원칙에 맞는 거야. 한 두, 세 문장만 읽어도 답 나오게 한다라는 문제. 그 문제 너무 쉬운 거잖아. 그래서 출제할 때 그런 형태의 문제는 좀 배제한단 말이야. 아예 그대주는 문제. 그럴 때는 모를까, 그죠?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도의 나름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가야 됩니다.